이번에 감상하실 작품은 고야의 가장 유명한 역사화입니다. 이번에도 그림이 두 점 나란히 걸려 있는데요. 왼쪽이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라는 작품이고요. 오른쪽이 같은 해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 역사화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역시 이번에도 역사를 알아야 제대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니 무슨 그림을 설명 안 해주고 역사만 주구장창 설명하고 있나 싶으시죠? 그런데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 이게 그림을 보려면 어쩔 수 없었겠구나 싶으실 겁니다. 스페인 역사상 가장 무능한 왕이었던 카를로스 사 세 때는 스페인이 몰락하는 사건이 두 가지가 일어납니다. 천팔백오 년과 천팔백팔 년 두 번에 걸쳐 일어나는데요. 이때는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 혼란했던 프랑스를 유럽 최강대국 반열로 일으켜 세운 나폴레옹이 활약하던 시기였습니다. 유럽 대륙을 무서운 기세로 정복해 나가던 나폴레옹은 산업혁명으로 세력을 키워가던 영국과 맞붙게 됩니다. 이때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천팔백오 년에 영국의 해군과 맞서 프랑스와 스페인 연합해군이 트라팔가 해협에서 결전을 치르는데 영국의 넬슨 제독에게 대패하게 됩니다. 나폴레옹은 한번 호되게 당하고 나서 와, 이것들이 해군이 장난이 아니구나 하고 경제적으로 유럽에서 영국을 고립시키기 위해 대륙 봉쇄령을 내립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한테도 익숙한 상황인데요. 왜 미국이 북한 경제 제재한다고 달러 다 막고 해외 은행 막고 그러잖아요. 이 상황과 같은 개념입니다. 이렇게 선전포고를 하고 나서 다들 나폴레옹이 무서워서 영국과 단절하고 살겠다고 하는데 유일하게 한 곳만 나폴레옹을 무시하고 영국과 교역합니다. 바로 스페인 안쪽에 있던 나라 포르투갈이었죠. 한쪽에 바다만 있고 사방이 고립된 포르투갈은 항구를 통해 영국과 교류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국과 몰래 쉬쉬하면서 교역을 하고 있는데 나폴레옹한테 딱 걸린 거죠. 열받은 나폴레옹은 십만 대군을 이끌고 포르투갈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배를 타지 않고 육로로 프랑스에서 포르투갈로 가려면 중간에 어디를 지나가야 될까요? 필연적으로 스페인을 관통해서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스페인에게 요청합니다. 나 군대 지나갈 거니까 길 좀 열어달라고요. 아무 생각이 없었던 고도이와 왕비는 프랑스에게 스페인 북부를 지나갈 수 있게 길을 열어줍니다. 프랑스 십만 대군이 포르투갈로 쌩 하고 갈 수 없었겠죠. 스페인에 주둔하면서 십만 명분 물자를 스페인에서 계속 조달합니다. 그리고 야심찬 나폴레옹은 포르투갈을 정복하고 스페인까지 정복해버리죠. 그리고 바보왕 카를로스 사 세 대신 나폴레옹 자신의 형을 스페인 왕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스페인 사람들 입장에선 너무 황당했겠죠. 갑자기 외국 군대가 허락받았다고 하면서 들어오더니 강제로 자기 나라 왕을 자기들 외국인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서 결국 스페인 민중들이 민병대를 조직해서 프랑스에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부정부패를 일삼던 귀족들은 나폴레옹에게 협력하거나 이탈리아나 프랑스로 망명을 떠나버립니다. 결국 버림받은 스페인에는 민병대를 조직한 민중들만 조국을 위해 싸우게 되죠. 그리고 고야는 이 시기 가장 극적인 순간을 그림으로 그려냅니다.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 솔광장에 마드리드 시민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민중들은 제대로 된 무기도 없죠. 그림을 보시죠. 말 타고 있는 병사를 맨몸으로 덮치는 사람도 보이고요. 과일 깎는 데 쓸 것 같은 작은 과도로 군인에게 달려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는 어떻죠? 장검을 들고 있죠. 총도 있었을 겁니다. 제대로 싸움이 될 리 없겠죠. 그런데 싸우는 겁니다. 여기까지 배경 이야기를 듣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고야가 고국의 애국심을 정말 멋지게 그려놨구나. 이렇게요. 그런데 이 그림 속에 고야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프랑스군과 싸우고 있는 스페인 사람들의 눈빛이 어떻죠? 마치 약에 취한 것처럼 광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애국심으로 시작된 전쟁이지만 전쟁은 적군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광기와 공포로 물들게 된다는 걸 그림으로 그려낸 겁니다.
자, 다음 그림 오월 삼일로 가볼게요. 스페인 민병대를 제압한 프랑스군이 관련된 사람들을 언덕에 일렬로 세워놓고 모조리 총살시키는 장면입니다. 이미 죽어있는 사람도 보이고요. 다음이 자기 차례라는 현실에 좌절하고 있는 사람도 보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그림의 주제는 전쟁 후에 남은 좌절과 죽음이겠죠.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 유독 돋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두컴컴한 배경에 유독 돋보이는 흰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에 고야가 진정한 민중화가로 인정받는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흰색 옷을 입은 사람은 두 손을 번쩍 들고 있죠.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보던 자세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모습입니다. 그리고 양손을 보세요. 못자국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 옷을 입은 남자 제일 왼쪽 뒤를 보시면 그림자처럼 그려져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저 장면, 긴 머리의 엄마가 아기를 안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도 비슷한 장면이 있죠. 죽은 예수님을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가 연상됩니다. 바로 피에타라고 부르는 장면이죠. 이게 바로 고야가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신을 희생해서 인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스페인 민중들이 스스로를 희생해서 스페인을 구해냈다는 메시지를 그려넣은 거죠. 전쟁에 참전했던 스페인 민중들이 이 그림을 봤다면 어땠을까요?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물이 흘러내렸겠죠. 그래서 고야는 이 그림으로 스페인의 민중화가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투어의 마지막 코스, 고야의 가장 유명한 그림을 보러 가실 겁니다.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그림인데요. 자식을 잡아먹는 사투르누스라는 그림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육십칠 번 방에 있습니다. 이동하실게요.